코로나가 교회 학교에 끼친 영향은 굉장히 큰데요. 특별히 현장 예배와 온라인 예배의 출석률을 비교하면 정확한 데이터가 모든 교회에 반영된다고 할 수는 없지만 코로나 발생 이후에 청년 이후 장년부의 현장 예배가 40% 이하 수준으로 떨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특히 현장 예배로 온라인과 병행했을 때 가장 많은 영향을 받는다고 할 수 있는 연령층이 취학 아동입니다. 특별히 미취학 경우에는 현장 예배를 드릴 때 부모와 함께 참여하기 때문에 출석률이 50% 이상에 나올 수 있는 경향이 있는데, 취학 부서 같은 경우에는 부모가 안전에 대한 확신과 염려가 가장 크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가 혼자 갈 수 있어도 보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기억하셔야 되는 게 여기서 이중에 빈틈이 생긴다는 것이에요. 이전에는 아이가 교회를 찾아오면 부모가 후에 그 교회 교육을 보고 교회를 찾아오는 경향이었는데, 이제는 반대로 부모를 통해서 아이가 다시 오게 되는, 그래서 부모가 가지고 있는 신앙에 대한 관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발견하실 수 있으셔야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온라인으로 이제 아동부를 전환할 경우에 출석률의 편차가 굉장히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온라인 교육 콘텐츠가 정말 필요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가 교회 학교에 끼친 한 대의 그 기구에 가족 전체가 같이 보고 있는 것을 염두해야 되기 때문에 출석 개수할 때 이 부분이 조금 빈틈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 이제 유튜브와 같은 예배 영상을 녹화해서 올릴 경우에 본 교회의 성도수보다 조회수가 늘어나기도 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잠재적 교인을 여러분께서 염두에 두셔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코로나 이후 달라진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예배 변화가 눈에 띄게 달라지고 있고요. 그래서 현장과 실시간 스트리밍 또는 온라인 예배, 그래서 교회에서 또 많이 사용하는 도구들은 줌, 또 유튜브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 교회 규모에 상관없이 온라인에서 제공되는 콘텐츠가 굉장히 비슷한 형태라는 것이 또 하나의 공통점이고 문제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아주 개척교회 수준이 아닌 50명에서 100명 이하의 교회는 비교적으로 안정적이고요. 아주 작거나 아주 큰 교회가 코로나를 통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그 포스트 코로나와 함께하는 교회 교육의 종합적 분석 및 제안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제 교회 내 사회적 네트워크를 재정비하고 또 활성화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교인의 개인정보를 교회가 기존에도 가지고 있었지만 체계적으로 데이터베이스한 그 시스템이 굉장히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인 명부를 작성하고 QR코드 및 이런 것들에 대한 정비를 해야 할 필요가 있고요. 동시에 개인정보에 대한 접근 권한의 부여, 또 변경 여부에 대한 기준을 교회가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와 관련돼서 재화와 서비스가 필요한 대상에 함께하는 사회적 연대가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노인 및 취약계층에 신자가 아니라고 할지라도 음식이나 마스크 또는 소독제와 같은 의료기기 등을 지금까지 교회들이 많이 전달하고 또 봉사자를 파견하는 등의 지역사회 봉사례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교회 성도를 대상으로 예를 들면 큐방처럼 그 신앙서적이나 건강용품, 간식 등을 택배박스에 넣어서 배달하는 케이스도 굉장히 많았고요. 또 큰 교회 같은 경우 드라이브 스루를 통해서 심방하거나 예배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조금 지속되고 연결되기 위해서는 또한 교회 아닌 교회를 중심으로 근방에 살고 계신 취약계층을 돌보기 위해서는 야구르트나 우유 배달과 같은 정협적 연계에서 취약계층을 돌보는 서비스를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교육에 필요한 교구 및 손소독제 또는 마스크 등의 필요한 것들을 교회가 비치함으로써 동네 문구점 또는 동네 반찬점과 같이 지역사회 사람들이 쉽게 찾을 수 있는 공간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포스트 코로나와 함께하는 교회 교육 종합적 분석 및 제안 두 번째는 집에서의 삶이 일상이 된 상황에 따른 변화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부모의 역할의 확대와 기대에서 오는 교회가 부모에게 하는 역할을 기대하는 그 역할에 대한 합의 및 조정이 굉장히 어려운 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모의 신앙 교육이 미흡한 상황에서 맞이하게 된 코로나가 굉장히 부모에게도 어렵고 또 학생들에게도 굉장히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교회에서는 부모를 통하여서 또는 학생을 통하여서 가정신앙 안내지를 배부하였는데 사실 그것이 잘 운영되고 있는지를 피드백을 받기에는 굉장히 열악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온라인 교육 콘텐츠를 활용해서 부모 교육을 실시하는 교회들도 있었고 또 SNS를 통해서 부모에게 신앙교육을 지금 잘하고 있는지에 대한 확인 및 또 부모 그룹의 연대를 위한 초대를 하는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이 있었지만 그러나 제안을 드리기는 이제는 정말 교회가 하나의 부서로 부모 세대와 다음 세대가 함께하는 통합 예배의 정규화가 이루어져야 될 때가 아닐까. 그러니까 교회 전체 방향이 그냥 하나의 부서 또는 하나의 사건 또는 하나의 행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전체 토양을 바꾸는 작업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그동안 교회가 굉장히 개인에 집중되어 있었기 때문에 가정에 친절하고 소통하는 교회로 좀 탈바꿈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부모를 신앙교육에 정말 주체로 세우기 위해서는 그런 것들에 대한 노력이 많이 필요할 것이라 생각하고요. 부모 커뮤니티의 활성화가 아직도 이루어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것에 대한 활성화가 필요하겠습니다. 또한 미디어 literacy에 대한 교육 등 삶의 문제와 밀접한 주제를 통한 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40대라고 할지라도 줌이나 여러 가지에 대한 어플 같은 것들이 낯설어서 교회에서 소통하는 데 어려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한 기본적인 교육에 대해서 30, 40대를 중심으로 좀 해나가야 되고 또 50, 60대와 갭이 생기지 않도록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직구극이 일상이 된 상황에 생긴 변화에 따르면 그래서 가정에서 자녀와 대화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가정에서 대화, 놀이 또는 진로 등에 대한 건강한 분위기를 형성할 수 있도록 교회가 아예 목회 전략을 이쪽에 맞추고 같이 조금 도모해야 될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연약한 가정이 있지만 그래도 교회는 건강한 가정에 대한 다양한 모델을 통하여서 연약한 가정과 함께 소그룹으로 짜여져서 잘 어울려지고 사운드를 운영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코로나 이후 교회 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의 문제와 방향을 좀 말씀드리면요. 아이들을 만나지 못하는 상황에서 교회 간의 미디어 격차가 굉장히 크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교회뿐만 아니라 지역 간에서도 콘텐츠 전쟁으로 번지고 있어서요. 참 이것이 큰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같은 방식의 접근 방법이기 때문에 또 학생 입장에서는요, 학교에서나 교회 학원에서 전달하는 방식이 온라인 강의나 또는 SNS를 통한 선물 및 심방 또는 수업의 일상을 학생들이 보내고 있기 때문에 사실 학생들 많이 부담스럽고 지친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댓글조차 달지 않는 그런 또 기이한 현상을 보이고 있는데 그것이 기이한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많이 지쳐있다. 그리고 이제 온라인에서도요, 상호 소통이 아니라 상향식 전달 방법이 전하는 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에서도 오프라인에서 보였던 그런 형태와 동일한 방식이 아이들로 하여금 기대감을 떨어뜨리게 만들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 상호 소통에 대한 역할 모델이 증가되어 가운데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다양한 콘텐츠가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아이들을 어떻게 초대하고 예약하고 또 아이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러한 것들에 온라인으로 우리 교육 환경이 많이 이동되었다라는 것을 와 같은 협약을 통하여서 기존의 콘텐츠를 활용하는 방식으로 하는 것이 지혜로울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그 기존의 교육과정이 그래서 그 네 번째로 제안을 드리기는 그 온라인으로 그 교육의 환경이 이동하면서 학생들이 굉장히 자율성이 증가되어 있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학생들로 하여금 선택될 수 있기 위해서는 교육 콘텐츠의 차별화가 또 필요할 뿐만 아니라 학생들의 참여를 조금 독려할 수 있는 교육의 방식이 필요하겠다. 그래서 교육 콘텐츠에는 작은 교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총회 차원에서 여러 가지 그림이나 영상들에 대한 제공이 필요하겠고요. 또 큰 교회 같은 경우에는 큰 교회가 이번 겨울을 통하여서 좀 이렇게 사회적 봉사, 교회적 봉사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많은 콘텐츠를 조금 제공하는 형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교육 과정의 축소 및 시간을 좀 단축해서 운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flip learning이나 blended 수업 방식을 학생들에게 조금 학생들과 함께 진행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조금 지혜를 모으셔야 될 것 같고요. 제일 중요한 것은 고정관념이 좀 탈피되고 변화된 교육 환경에 따른 디지털 literacy 교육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사 온라인 교육 및 교회의 자료를 공유할 수 있는 좀 플랫폼이 필요하다. 또한 안전한 공간이라는 인식을 줄 수 있도록 시설 및 공간에 대한 재정비가 필요하겠다. 그래서 이러한 때에 조금 교회가 더 발빠르게 행동하여서 교회가 정말 안전하고 또 교회가 하나님의 사랑을 담보로 성도들에게 가장 좋은 또 관심과 신앙적 관심뿐만 아니라 사회적 관심에도 참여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학교와 사회에서 제공하지 않고 있는 교육 내용과 방법에 대해서 좀 교회가 발빠르게 대응하여서 그런 교육 내용을 좀 다뤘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경험하고 또 공감하고 또 상상력, 봉사, 사회성, 존중, 환경, 가치교육과 같은 교육 내용에 따른 또 그에 걸맞는 방법들을 정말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마음을 가지고 제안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코로나 이후 교회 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의 문제와 방향 가운데 공유와 주체가 많이 변화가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 장소도 공유하고 또 공간에 대한 다양한 변화가 필요하겠다. 그래서 김포의 7층 어떤 교회를 보니까 그 한 교회에 6개 교회가 함께 그 장소를 공유하고 시간을 공유하고 있고, 또 고향에 있는 어떤 교회는 그 예배당의 임차 계약을 해지하고 보증금과 임차료를 성도들에게 나눠주는 그런 걸 통하여서 예배 장소에 대한 고정성이 아니라 성도가 곧 교회이고 또 그 성도를 귀히 여기고 또 장소에 대한 다양한 생각들을 모색할 수 있도록 우리 사고를 좀 넓혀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제안을 드리면 학생에 대해서 조금 새로운 인식을 가지고 우리 교회를 다니고 있는 학생들에게 좀 긴급 신앙 장학금을 지원해 주시면 어떨까라고 감히 제안을 드립니다. 학생들을 대상으로 무슨 돈이냐 할 수 있겠지만 사실 학생들을 만나지도 못하고 있고 교육에 대한 것들을 실천하지 못했기 때문에 교회마다 적은 예산이라도 아마 학생들에게 제공될 수 있는 예산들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 얼만큼의 작은 금액이라도 신앙 장학금을 주고 그 학생들이 또 다른 학생들을 섬길 수 있도록 그렇게 조금 생각을 전환해보면 어떨까. 또한 저소득층 학생들을 위한 식사와 학업이 지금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교회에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도시락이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동네 문방구뿐만 아니라 동네 식당처럼 학생들을 위한 식사 및 학업에 좀 도움을 주시면 좋겠다. 그리고 또 학생들이 원하면 언제나 어디서나 누구나 올 수 있는 공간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변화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로는 소그룹과 같은 작은 모임들이 지역 형태로 좀 전환이 돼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교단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지역이 가지고 있는 특성과 지역이 가지고 있는 네트워크의 힘을 빌어서 목회자들이 연합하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지역마다 또 구심점을 가지고 자료 공유를 위한 플랫폼을 구축하여서 정말 건강한 지역교회들을 이뤄나갈 수 있도록 하면 좋겠다라고 정리해봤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그 포스트 코로나와 함께하는 교회 교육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포스트 코로나가 아니라 우리는 지금 위드 코로나를 보내고 있는데요. 종합적으로 제안을 정리하면 교회 내 사회적 네트워크를 재정비하고 또 활성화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집콕이 일상이 된 상황에 따른 변화와 또 가정교육에 대한 그러한 제안들을 여러 차례 드렸습니다. 세 번째로는 교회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할 때 교회 공간이나 또 공유에 대한 문제들, 또 교육의 방향에 대한 주체의 변화, 교육 내용과 방법에 대한 변화가 필요하다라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